안녕하세요. 하빠의 옷걸이의 하빠입니다. 오늘은 아메리칸 캐주얼의 대표주자 랄프로렌, 폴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폴로를 이야기하기 전에 일단 아메리칸 캐주얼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하자면, 아메리칸 캐주얼에 대한 의미는 저번 시간에 제가 잠시 얘기했었죠. 궁금하신 분들은 전 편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아메리칸 캐주얼 하면 떠오르는 몇 가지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언급할 브랜드는 몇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요. 히스토리가 있고 포지션이 정확하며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브랜드 위주로 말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 할 브랜드는 폴로 랄프로렌, 브룩스브라더스, 타미힐피거 정도가 되겠는데요. 사실 아메리칸 캐주얼을 지향하는 브랜드들은 무수하게 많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기준을 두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가장 먼저 브룩스브라더스. 미국 브랜드이며 셔츠와 수트가 매우 잘 나오는 편입니다. 특히 셔츠는 최초의 버튼다운 셔츠를 만들었고 원단 또한 좋은 편입니다. 특히 non iron 셔츠는 드레스 셔츠의 단점인 구김과 내구성을 보완한 매우 좋은 셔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브룩스 브라더스의 셔츠는 전 미국 대통령인 오바마를 비롯한 많은 대통령들이 즐겨 입는 셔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트인데요. 전형적인 아메리칸 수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유 있는 피팅과 고급스러운 광택이 느껴지는 원단을 사용하고요. 각이 잡혀있는 디자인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브룩스 브라더스는 10, 20대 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하고 접근하기 어려운 브랜드일 수 있는데요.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타미 힐피거인데요. 이 브랜드는 대표적인 상품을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야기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앞서 말한 폴로와 브룩스 브라더스와 비슷한 분위기를 갖고 있지만 좀 더 영한 아메리칸 캐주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폴로와 브룩스가 이야기하는 좀 더 영한 preppy look과는 좀 다른 분위기이고요. 타미 힐피거는 로고를 이용한 디자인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로고는 어디서 한 번쯤 보셨죠? 한 번쯤 봤을 법한 상품으로는 후드티, 스웨트셔츠, 백팩, 청바지, 데님 오버롤, 데님 자켓 정도가 있고, 예전에는 폴로와 비등비등하게 진행이 됐지만 요즘은 조금 조용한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관심 있게 봐야 할 브랜드 아닌가 싶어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폴로, 랄프 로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폴로라고 하셔도 되고요. 랄프 로렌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큰 상관은 없어요. 그래도 굳이 정리를 하자면 폴로를 만든 인물이 랄프 로렌입니다. 패션계의 한 획을 그은 디자이너인데요. 아메리칸 스타일을 만든 디자이너입니다. 미국의 역사적으로도 상징적인 인물이기도 한데요. 바로 아메리칸 드림을 실현시킨 인물 중에 한 명이죠. 실제로 랄프 로렌은 유태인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폴로는 1967년에 생겼는데 넥타이를 만들어서 팔았다고 합니다. 작은 넥타이를 만드는 회사에서 이렇게 폴로 왕국의 디렉터를 하고 있다는 것이 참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폴로는 현재 폴로 랄프로렌, 퍼플라벨, 더블알엘, 골프 이렇게 네 가지 라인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다들 아시는 그 캐주얼한 폴로는 바로 랄프로렌이고요. 퍼플라벨은 폴로의 최상위 라인입니다. 굉장히 dressy하고 섹시한 고급스러운 스타일입니다. 더블 RL은 웨스턴 느낌의 빈티지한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흔히 서부의 카우보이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골프는 뭐 그냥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골프 스타일입니다. 랄프 로렌이랑 조금 비슷한 분위기이고 골프웨어를 찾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뭐 굳이 보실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주목해야 할 라인은 폴로 랄프로렌과 더블 RL인데요. 먼저 더블 RL입니다. 굉장히 특이하고 독보적인 브랜드인데요. 웨스턴 느낌과 workwear, military 느낌으로 전개를 하는데 주로 오리지널을 복각 또는 랄프로렌의 재해석을 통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보실만한 상품으로는 3piece 수트랑 데님 팬츠 정도가 되겠는데요. 데님 팬츠는 더블 RL 제품 중에서 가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 3piece 수트는 더블 RL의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더블 RL은 시즌별로 많은 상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더블 RL의 유니크함 때문에 많은 패피들이 선호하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로 랄프로렌의 대표적인 상품들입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폴로 셔츠, 럭비티, 퀼팅 자켓 정도로 보실 수 있겠는데요. 전부 다 매 시즌 나오는 제품들이고 특히 올해는 폴로가 50주년을 맞이해서 iconic한 스타일의 럭비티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럭비티만 본다면 굉장히 난해한 디자인인데 가장 폴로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폴로 셔츠는 많이 들어보셨죠? PK 셔츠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폴로 셔츠는 디자인을 말하는 거고 PK 셔츠는 PK라는 원단으로 만든 셔츠를 이야기합니다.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셔도 뭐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 특유의 폴로, 포니 모양으로 클래식함을 더해 무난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퀼팅 자켓 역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흔히 깔깔이라고 불리우는 모양의 자켓인데요. 클래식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인 디자인이라서 뭐 다른 브랜드에서도 많이 나오는 편인데 폴로처럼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가장 폴로스럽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추천 상품과 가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지금 혹시 보이시나요? 오늘 핫바는 랄프로렌의 bomber와 티셔츠를 착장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저는 아울렛을 자주 이용을 하는데요. 특히 파주에 있는 아울렛을 자주 이용을 합니다. UK랑도 자주 가는데요. 거의 저만 득템하고 저 친구는 거의 뭐. 폴로 랄프로렌은 10대보다는 20대부터 50대까지 꽤 넓은 연령층대까지 커버가 가능한데요. 물론 10대도 가능하죠. 단정하고 편해 보이는 스타일이라 그런 것도 있고 적당히 고급스러운 이미지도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웬만한 백화점에는 작게라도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매장에서 시즌 off를 구매를 하셔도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 이미지를 포괄적으로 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사게 되면 시간이 지날수록 또 나이가 들수록 손이 더 많이 가는 옷인 것 같습니다. 그게 폴로가 가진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폴로는 어느 정도 사이즈감이나 브랜드에 대한 이해도만 좀 높다면 미국의 공홈이나 아울렛 쇼핑을 하면 메리트가 있는 쇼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폴로의 자켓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적당히 좋은 자켓의 입문용으로 조심스럽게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정가 말고 할인 가격으로 말이죠. 그런데 잠깐 추천에 앞서서 남성 자켓의 경우는 정말 체형을 많이 타고 언제 어디서 입는 방향에 따라 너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비싼 자켓이 좋은 자켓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퀄리티가 보장이 되고 본인한테 잘 맞는 자켓이 좋은 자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본인한테 잘 맞는 자켓을 보는 방법을 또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폴로 자켓의 사이즈는 36S, 36R 부터 시작해서 42S, 42R 이렇게 나오는데 숫자 뒤에 S와 R은 S는 short, R은 regular, L도 있습니다. L은 long 이런 약자인데요. 총장과 소매기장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소하실 수 있는 36, 38 이런 사이즈는 미국이나 일본에서 사용되는 사이즈인데 이거는 참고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브랜드마다 치수가 다 다르게 불리우고요. 위에 말한 사이즈가 유럽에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36은 small, 38은 medium, 40은 large, 42는 X-large, 대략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셔츠인데요. 기본적이면서 화려한 패턴의 셔츠가 많이 나옵니다. 옥스포드나 스트라이프 셔츠가 잘 나오는 편이고 셔츠 피팅이 몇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classic fit, slim fit 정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lassic fit은 약간 여유 있는 스타일이고 slim fit은 말 그대로 그냥 슬림한 fit입니다. 예전에는 custom fit이란 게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게 사라지고 slim fit이란 게 나온 것 같습니다. Custom fit은 UK가 좋아하는 fit이었는데 지금은 사라져서 안타깝다 그러네요. 마르신 분들은 slim fit을 추천드리고 보통 체형이나 아니면은 상체가 좀 크신 분들은 classic fit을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기본보다는 스트라이프나 폴로의 독특한 감성이 담긴 셔츠를 추천을 드리고요. 정규 매장에서는 기본 캐주얼 셔츠 retail가가 대략 15만원 정도부터 시작을 합니다. 더 저렴한 것도 나오는데 요즘에는 저 정도 가격이나 그 이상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렛 기준 기본 셔츠는 30% 인하된 가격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예전 상품이다 보니 retail가가 정규 매장보다 조금 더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아울렛에서 싸게 잘 건지는 경우가 6만원에서 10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셔츠 중에 좀 비싼 아이템들이 종종 나오는데요. Iconic 셔츠, fun 셔츠 이런 애들은 시즌별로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요. 나오게 되면 다른 기본 셔츠들보다는 가격대가 좀 높은 편인데요.
그래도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신다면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olo 같은 경우에는 셔츠 하나만 잘 입어도 어느 정도 스타일링이 되는 편입니다. 셔츠 왼쪽 가슴에 있는 포니 마크가 그 스타일을 완성시켜주기 때문인데요. 살짝 여유 있는 옥스포드 소재의 스트라이프 버튼다운 셔츠와 살짝 여유 있는 chino 팬츠, 마지막으로 penny loafer나 더비 슈즈, 컨버스 정도만 있다면 그게 바로 아메리칸 캐주얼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아메리칸 캐주얼 하면 대표적으로 말하는 아이비룩, preppy look, Californian look 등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것까지 다루기에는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basic함 위주로 다뤘고요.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아이비룩, preppy look 정도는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아울렛에서 70%에 추가 20%를 하는 그런 행사를 진행했었는데요. 제가 거기 가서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퀼팅 베스트인데요. 예, 여러분 때문에 택도 안 뜯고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때요? 여기 가격이 보이시나요? 여기 이 가격이 70%도 하기 전 가격인데 저는 여기에서 추가 20%를 또 매겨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가격이 한 12, 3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어때요? 괜찮나요? 또한 자켓들은 retail가가 한 80에서 100만원 정도가 되는데 저처럼 또 아울렛에 잘 가서 구매를 하시면 2, 30만원대의 좋은 자켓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 역시 polo 자켓이 한 2장 정도 있는데 그 비슷한 가격대에 구매를 했었고요. 또 셔츠도 한 3만원대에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빠가 당신의 옷걸이를 채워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아메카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하빠의 옷걸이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